오늘 밀라노 봉쇄된 지 이틀이 지났는데요. 이렇게 날씨는 화창하고 하늘은 파랗고, 그쵸? 이렇게 보면 아무 일도 없었던 것 같은데, 언제 빨리 다시 평화가 돌아올까요? 여기도 이제 봄이 막 오는 게 느껴지네요. 보이시죠? 꽃이 너무 먹는 꽃인가요? 그쵸? 만발해서 이렇게 아름다운 봄인데 그거와는 상반되게 너무 예쁜 하늘까지. 근데 <laughs> 지금 코로나 때문에 이 아름다움도 못 즐기고 너무해요. 네, 잠깐 슈퍼마켓을 가는데 솔직히 저도 지금 어떤 사정일지 좀 불안하긴 하지만 한번 가서 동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들이 더
눈에 띄는 것 같아요. 오늘은 저희 밀라노의 대표적인 슈퍼마켓인 에셀룽가를 가보겠습니다. 입구부터 벌써 줄이 서 있네요. Oh my God. 밖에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사람과 사이 안에 1m의 그거를 지켜야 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죠. 오후에서 그런지 그렇게 막 혼동이 있어 보이진 않았어요. 나름 물건들도 많았고, 아직까지는 그리 많이 보이진 않네요. 이제 파스타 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여긴 아무래도 이런 데가 좀 많이 비었네요. 다른 곳보다, 그쵸? 쪽이 확실히 많이 나간 것 같아요. 그래도 이틀이다 보니까 파스타 쪽이 좀 많이 비어있네요. 확실히 휴지간, 템포 이런 거 파는 것도 많이 줄어 있어요. 그래도 지금 다 동이 났네요. 저도 이런 박테리 할 수 있는 물, 비누를 샀습니다. 두 개가 더 싸더라고요. 네, 또 다른 것 이렇게 박테리아를 없앨 수 있는 이런 것이 많이 비었죠. 예를 들면은 청소할 수 있거나 나피상 같이 이런 거는 많이 좀 빈 것 같아요. 한 개 지나도 그래도 기다려야 돼요. 다 할 때까지, 일정한 거리를 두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근데 너무 좋은 날씨네요. 정말 코로나만 아니었으면 봄 날씨로 아주 행복했을 그런 날씨인데 빨리 코로나 악몽이 끝났으면 좋겠어요. 지나가는데 <laughs> 뭐라고 써있네요. 누가 자꾸 지나가는데 꽃을 도둑질 해나가나 봐요. 그래서 주인 아저씨가 화났네요. 아줌마인지. 라우라 <laughs> 도둑들한테 맡기는 그런 편지를 남기고. 아무튼
갑자기 시가 얘기가 나와서 그러는데 제가 이제 찾다가 이게 되게 아름답고 재밌는 얘기가 있어서 소개를 시켜드리려고요. 다름이 아니라 요새 한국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학교나 대학교도 다 문이 닫혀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당연히 아이들도 집에서 얼마나 답답하겠어요. 그러다가 이제 선생님이 왓츠앱 통해서 그 SNS, 그러니까 왓츠앱이라는 그 커뮤니케이션 앱을 통해서 이 중학생 애들에게 숙제를 내준 거예요. 이런 거에 관해서 이제 시를 써보라고. 그래서 이제 했다가 이게 이제 좀 이슈가 된 시가 하나가 있는데 코로나 바이러스에 관해서 시를 쓴 게 있는데 너무 저 보고 나서도 참 감동스러워서 어떻게 보면 되게 어려운 시기인데 이 동심의 세계로 들어가서 모두 다 헤쳐나갈 수 있다는 또 희망과 또 그런 걸 담겨줄 수 있을 것 같아서 잠깐 소개를 시켜드리려고요. 그래서 제가 먼저 일단은 이 아이는 디에고 스키루라는 오르투에리라고 하는 그 사르데냐 섬이 있거든요. 거기에 섬의 중학생인데 제가 먼저 시를 읽고 그 다음에 잠깐 해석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Ecci, passa un starnuto e tutti scappan via. Un bacio e o una carezza e dritti in farmacia. 이 뜻을 해석하면요. 에치, 재채기 하나로 모두가 도망가네요. 볼키스, 쓰다듬는 걸로도 바로 약국으로 향하죠. Ti chiamano Corona, ma tu non sei un re. Sei un virus prepotente che non vale un granché. 너의 이름은 코로나. 그렇지만 넌 왕이 아니야. 넌 강력한 바이러스지만 그냥 별로 가치 없는 애야. Dicevano in Sardegna non arriverà e invece guarda un po', eccoti qua. 사르다냐 섬에는 오지 않을 거라 했는데 결국 여기에도 왔네. Fai un po' paura, ma forse non sai che lotteremo finché non sparirai. E anche se non è più carnevale, una mascherina dobbiamo indossare. 조금 무섭긴 하지만 네가 없어질 때까지 우리는 싸울 거야. 물론 가면축제는 아니지만 우리는 마스크를 써야 한대. Pensiamo all'igiene e ci laviamo le mani e cerchiamo anche di stare lontani. Facciamo di tutto per non farci acchiappare. E tu, virus, non riuscirai a infettare. La nostra Italia si salverà e un bel lieto fine ci sarà.
디에고 스키로. 위생에 더 신경 쓰고 손도 자주 씻고 멀리 떨어져 있어야 된대. 우리가 너한테 잡히지 않도록 모든 것을 할 거야. 너 바이러스가 우리를 감염시키지 못하게 할 거라고. 우리의 이탈리아는 우리를 지켜낼 거고 결국 기쁨의 한일을 맞이할 거야. 디에고 스키루.
오늘은 이렇게 해서 장을 보고 집에 갑니다. 다음에 또 소식을 전할게요. 그럼 여러분 안녕.